오늘부터 캘리포니아에서 시행 법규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가정폭력 근절이 강화되고 근로자 혜택은 늘어납니다. 변경된 법규를 김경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가족의 건강 문제로 직장인들의 직계가족을 돌보기 위한 유급 혜택 범위가 확대됩니다.
Family에 대한 그 definition이 내 자식이라든가 내 부모라든가 직계 부모, 이제는 아, 할아버지 할머니, 그다음에 grandchildren, 손녀 손자, step parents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그 family의 그 규정이 조금 더 더 늘어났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게 이제 새로운 법에서 그렇게 family를 아, 정의한 거고요.
직장인들은 가족을 돌보기 위한 유급 정책을 환영했습니다.
아, 가족인데 다 도와주는 게 참 좋게 되는 거죠, 이건.
너무 좋죠. 변화되면은 예, 더 그게 어, 확대가 되면 당연히 좋죠. <laughs>
직계가족 건강 문제에 대한 유급 혜택 기간은 며칠까지로 정확한 날짜는 없습니다. 노동법 변호사는 직장인이 거짓으로 유급 혜택을 받다 적발되면 해고 사유가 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주정부는 가족 유급 프로그램 확대 업체에 세금 혜택을 제공하게 됩니다. 또한 오늘부터 최저임금은 시간당 팔 달러에서 구 달러로 인상됐습니다. 업주들은 오늘부터 구 달러의 최저임금을 숙지하지 못하고 칠월 지급분을 팔 달러로 지급하면 최저임금 미지급에 대한 페널티와 부족한 금액을 지급해야 합니다. 또한 가정폭력 피해자 보호는 경찰의 직접적인 보호로 강화됩니다.
From the victims, but this one um, would require them to make no contact whatsoever. No texting, no phone calls, no emails, um, whereas other protective orders may just require the abuser to, you know, stay a distance away from. It's definitely a higher level of protection that is available to.
보이지 않는 정신적 고통에 있어 경찰의 보호가 명령되는 것입니다. 이 밖에 범죄자의 유죄 판결 정보를 알기 위해선 신청자의 자격 요건이 강화되고 성전환자는 이름 변경 부분이 간소화됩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